실컷 자고 났으니까 이제 좀
아, 안 해봤는데.
천사야 천사 우리 애기가.
괜찮은가 보다.
천사야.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할머니가 할머니가 그려놨어?
뒤에를 좀 접어 이렇게 밑- 밑으로.
천사야?
푹 접어야 될 것 같아.
어 너무 커서 이렇게 뒤집히는 거예요.
어떻게 그거
뒤로 접어.
안으로 접던지 그걸 안으로 그렇지 그렇게.
응.
동동이.
어.
응.
아이고 미안해 할머니가 겁나 마음이 급해가지고.
어.
할머니 싫어요.
이 소리를 조금 키울까?
알았어.
에이 모자가 너무 커서 그렇구나.
어, 됐다, 됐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아이고 얼른 찍어라 얼른 찍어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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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둥둥아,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얼른 찍어라. 아이고 이쁘다. 아유 우리 애기가 완전히 공주님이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조선시대 곽씨 집안의 현풍 곽씨야?
아이고 이뻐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한풍각시 곽둥둥이요?
아이고 우리 애기. 아이고 너무 이뻐.
아이고 저.
아우 진짜 이거 너무 이쁘다 우리 애기.
잠깐만.
둥둥아,
아이고.
네, 어, 괜찮아요.
둥둥아,
아이고 이뻐라. 까꿍.
까꿍.
아기 상어 뚜루뚜루뚜루.
아이고 저 진짜.
아우 이뻐 우리 애기.
아이고 이뻐.
아주 잘했어 아주 그냥 사진 찍었네.
어유 가만히 있네.
아이고 이뻐라.
응.
사진 찍으라고.
아이고 이뻐라. 웃어야지.
까꿍 여기 엄마 너
어라.
자기야, 사- 사진 찍었으면 잠깐만.
외계인 말 잘하잖아.
내 영상 좀 찍자.
응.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라.
잠깐만, 잠깐만, 살짝 뒤로.
아우
아이고,
어찌 이렇게 가만히
아이고
예쁘다.
있냐?
이뻐라.
둥둥이 아웅 안 해?
둥둥아.
아, 누구요?
여기 봐라. 여기 봐. 아버지 여기 있네.
앞에서 아주 생쇼들을 하고 있어?
아이고 이뻐라.
어? 아이고 우리 애기. 아이고 아이고.
저렇게 이렇게 얌전하게 하는
아우.
그러니까
어.
아이고 이뻐라.
안 그래도 울어 죽겠는데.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둥둥아.
아이고 이뻐라.
야
아이고 이뻐라.
둥둥이.
그래.
사진 찍으라고 가만히 딱
아이고, 예쁘다.
앞에서 크게 찍어.
대줬는데.
이렇게 하니까 이쁘다.
둥둥이 예쁘다.
준이처럼 크게 찍으니까 이쁘다. 어구 이뻐 우리 애기.
아이고 이뻐라.
둥둥아.